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오늘은 91과를 공부해 볼 거고요. 신나는 마음으로 시작해 볼게요. 제가 읽으면 언제나처럼 여러분들 따라 읽어주세요. 好きな人からデートに誘われました。好きな人からデートに誘われました. 좋아하는 사람에게 데이트 신청을 받았어요. 와, 너무 부럽습니다. 오늘 새로운 문법 공부하게 되니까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긴 하겠지만 어쨌든 집중 잘 해주셔야 돼요. 그럼 순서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好きな人는 좋아하는 사람이고 から는 어디 어디에서 누구누구로부터, 그러니까 좋아하는 사람으로부터 좋아하는 사람에게 デートに誘われました. デート 데이트고요. 誘われました 요거는 활용된 표현이기 때문에 기본형 먼저 알려드릴게요. 誘う 이게 바로 제안하다, 불러내다, 유혹하다입니다. 일본에서는 굉장히 많이 쓰는 동사가 되는데요. デートに誘う. 자, 데이트를 제안하는 거, 그러니까 데이트 신청을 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이 誘う가 誘われました 이런 형태로 바뀌었다는 것은 이건 수동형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수동형 만드는 방법 잠깐 알려드릴 텐데요. 오늘은 1그룹 동사 바꾸는 것만 공부하시면 됩니다. 誘う는 1그룹이고요. 자, 이 1그룹 동사의 맨 끝에 있는 글자, 그러니까 어미를 아단으로 바꾸고 れる를 붙여주세요. 다만 우라고 해서 아이우에오, 지금 모음으로 끝나는 애들 같은 경우에 아단으로 바꿀 땐 항상 아가 아니라 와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誘われる,誘われる 이게 바로 제안하는 게 아니라 제안 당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나라와는 다르게 일본에서는 수동형을 많이 쓰기 때문에 그만큼 굉장히 중요한 문법이 되는데요. 생각보다 해석이 잘 안 되거나 오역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책으로 공부하다 보면 피해 수동이니 간접 수동이니 이런 용어들 때문에 더 헷갈릴 수 있는데 오늘은 심플하게 이 부분만 설명드리고 넘어갈 겁니다. 자, 이 대표 문장처럼 이렇게 誘われました 수동형이 쓰여진 문장에서 주어가 밝혀져 있지 않다면 그때 주어는 본인, 내가 됩니다. 여기서도 私は好きな人からデートに誘われました. 나는 좋아하는 사람에게 데이트 신청을 받은 거예요. 내가 데이트 신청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보통은 내가 어떤 행위를 당했다, 받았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지금 誘われました 요 기본형이 뭐라 그랬어요? 誘う 제안하는 거라고 했죠? 자, 제안하는 행위자는 남이에요. 어떤 이유든 간에 나랑 상관이 있어야지만 이 수동형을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참고로 誘う 불러내다, 제안하다 요 동사 같은 경우에는 데이트, 데이트 말고 映画に誘う 영화를 보러 가자고 하다, 食事に誘う 식사하러 가자고 하다 이런 식으로 다른 명사와 함께 쓰기도 하니까 함께 알아두시면 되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동형으로도 많이 씁니다.
映画に誘われました. 그러면은 누군가가 나한테 영화 보러 가자고 한 거예요. 내가 영화 보러 가자고 하는 제안을 받았다는 거고, 食事に誘われました. 이건 뭐겠습니까? 누군가가 나한테 식사하러 가자고 제안한 거예요. 내가 식사 제안을 받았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럼 직접 문장 만들어 보면서 어떨 때 수동형을 쓸 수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밤새도록 아기가 울었다입니다. 선생님, 애가 운 걸 어떻게 수동형으로 만들어요? 맞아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실제로는 이 문장을 일본에서 수동형으로 표현을 합니다. 아기에게 울음을 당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단어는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밤새도록은 一晩中, 一晩中고 아기는 赤ちゃん. 우는 건 뭐예요? 泣く죠. 우리가 활용할 부분은 바로 泣く인데 1급 동사 어떻게 바꿔주면 된다 그랬어요? 마지막에 있는 글자 く, く를 아단으로 바꿔서 泣か 뒤에 れ를 붙여서 泣かれる,泣かれる가 울음을 당하다예요. 그런데 울음을 당했다. 여기서는 과거형으로 표현했으니까 泣かれた 이렇게 써주도록 하고요. 문장 만들게 되면 一晩中赤ちゃんに泣かれた, 一晩中赤ちゃんに泣かれた. 이게 바로 아기에게 울음을 당했다인데 만들어 놓고도 도대체 왜 이걸 이렇게 표현해야 되는지 이해가 안 될 수 있어요. 자, 그냥 애가 울었다는 사실, 그 팩트를 전달할 때는 赤ちゃんが泣いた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런데 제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이 행위자, 행위를 하는 건 남이에요. 운다는 행위를 한 거는 아기예요. 그런데 이게 나랑 무슨 상관이에요? 어떤 이유로든 상관이 있을 때 수동형 쓴다고 했잖아요. 이 문장을 놓고 봤을 때 나에게 어떤 영향을 줬는지는 알 수 없어요. 하지만 내포하고 있는 의미는 애가 밤새 우는 바람에 내가 잠을 못 잤다거나 애가 밤새 울어 제껴서 걱정이 됐다든지 어찌 됐건 내가 신경이 쓰였다 혹은 나에게 영향을 줬다. 이런 내용이 이 문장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겁니다. 나라마다 표현 방식엔 차이가 있으니까 뭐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럼 반드시 나랑 상관이 있어서 나에게 영향을 주거나 피해를 줘야만 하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지금 저희가 두 번째로 만들어 볼 예문 같은 경우에는 주어가 내가 아니에요. 그래서 불특정 다수를 두고 하는 경우에도 이 수동형을 쓸 수 있는데 해리포터는 전 세계에서 읽혀지고 있어요. 여기서 해리포터가 주어가 되는 거죠. 단어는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해리포터는 ハリーポッター, 전 세계에서 世界中で, 그 다음 읽혀지고 있어요. 읽다가 바로 読む입니다. 読む 수동형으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読まれる가 돼요. 그런데 읽혀지고 있어요.
진행 또는 상태인데다가 높임체로 쓰여져 있어요. 그러니까 読まれています.読まれています. 이게 읽혀지고 있습니다. 읽혀지고 있어요. 문장 만들게 되면 ハリーポッターは世界中で読まれています. ハリーポッターは世界中で読まれています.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요. 뭐 발매되다, 출시되다 이런 애들도 다 그냥 주어를 따로 쓰지 않으면서 수동형으로 표현할 수 있는 문장들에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레벨업 편 91번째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동형은 체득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공부한 5분 가지고는 택도 없습니다. 다음 시간도 같이 공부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께 기적이 일어나는 그날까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じゃあ、またね。